오늘은 미나리 나물 소금에다 한번 무쳐보려고 그래요.
네. 아, 소금에
네네. 소금에 간단하게 깔끔하게 무치려고요.
깔끔하게.
네.
아, 먼저는 고추장에 했던 것 같은데.
네, 고추장에도 무치고 또 소금에다도 무치고.
아, 그 지금
깔끔하게 드시려면 미나리 향을 많이 느끼시려면은 소금에다가 이렇게 간단하게.
미나리를 써네요.
예, 너무 기름에 드시기 불편하니까 이렇게 썰어서 이제 종쟁이에 이렇게 담으세요.
아, 이게 살짝 데친 거죠?
네네.
이거 짧은 영상에 올리니까 조회수가 엄청 많아요. 이거 한번 좀 잘 좀 올려보자고요.
예. 네.
아, 햇살촌 엄마 양념을 이렇게 다 준비했네요.
네. 여기 재료는 간단해요.
아, 간단해요?
소금에다만 무칠 거니까.
아, 소금에만.
예, 간단하게 무칠 거예요.
그러면 재료 소개 한번 해줘 보세요.
예. 예, 요건 이제 소금인데 맛소금이에요.
맛소금, 네.
네네. 요건 참깨, 통깨.
통참깨,
예, 요건 대파.
썬 대파,
요건 이제 들기름.
아, 들기름, 네.
네네. 예, 한번 무쳐볼게요.
그래요. 네.
이제 소금을 먼저 넣을게요.
아, 소금.
예, 위에 한번 이렇게 뿌리시고, 이렇게 또 뒤집어서 또 이렇게 한번 더 뿌리세요.
간은
맛소금만 하는 거예요. 딴 거 필요 없고.
아, 그러니까 간을 그래도 좀 봐가며 해야겠네요.
예. 한번 무치시고 이렇게.
아, 맛있겠다. 향이, 미나리 향이 아주 좋은데요.
예. 예. 아니, 이게 조금 들게 이렇게 하시고요.
네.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통참깨하고, 네, 간단해요.
간단하네.
통참깨하고 파 넣으시고요.
네. 네.
또 이제 한번 이렇게 주물 거예요.
조물조물.
네.
너무 간단하다.
요건 간단하게 무치시는 거예요. 미나리 향을 느끼시면서 드시는 거예요.
아, 중요한 건 미나리 향을, 네,
예. 이렇게 하셔가지고 마지막에는 이제 들기름만 넣으시면 돼요.
너무 간단한데요?
네, 간단하게 무치시는 거예요.
그러면 주부님들이 이거 간단해요?
간단해요. 예.
아,
이렇게 해서 이제 들기름 이렇게 쭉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야, 참기름 넣어도 되나요?
참기름 넣으셔도 되는데 무치는 거는 들기름을 넣으시는 게 좋아요.
아, 우리 30년 노하우의 햇살촌 엄마는 들기름을 넣어야 된다.
예. 근데 참기름 쓰셔도 상관없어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예. 다 묻혀졌어요.
그렇군요. 아, 다 됐어요?
이렇게. 네네.
그러면 이게 처음에 어제 미나리 손질하는 거를 짧은 영상으로 했는데, 미나리 손질을 좀 해야 되죠, 우선은.
미나리는 이제 깨끗해서 손질하실 거고 끝부분만 좀 노란 부분만 고기만 잘라내시면 돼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래가지고 살짝 데쳤나요?
네네. 데치셔가지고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요. 접시 한번 담아볼게요.
네.
아, 미나리 향이 정말 참 향긋하네요.
좋죠?
예. 와, 오늘 손님들 대만족하시겠다.
됐습니다.
자, 어디 한번 볼까요? 야, 간단하게 한 거죠?
네, 간단하게.
소금만 가지고 한 거나 마찬가지죠.
네네네. 네.
야, 잘 먹겠습니다.